네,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개념 유형 팔 페이지 삼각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학년 이 학기 일 단원인 거죠. 어, 삼각비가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직각삼각형에서 어, 두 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거든요. 네, 그 비의 값들을 바로 삼각비라고 해줘. 대략적으로 선생님이 한번 얘기해 준 거고요. 어, 무엇인가 한번 좀 자세히 설명해 보도록 하자. 자, 직각삼각형이에요. 한 각을 X라 그러고요. 다른 한 각을 동그라미라고 할게. 자, 이 친구들 똑같은 모양의 직각삼각형 이렇게 무한대로 많이 많이 만들 수 있죠. 그쵸? 자, 그런데요. 여기서 변하지 않는 것이 있어. 자, 일단은 여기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 친구를 밑변이라고 뒀어요. 그렇게 되면 이 친구는 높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빗변 되겠네요. 그쵸? 네, 그러면 무엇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냐면 예를 들면 빗변과 높이의 비, 빗변분의 높이의 값, 또 빗변분의 밑변, 그 다음에 또 누구 비교할 수 있어요? 밑변하고 높이, 밑변분의 높이. 이 값들이요, 일정하게 계속 유지가 돼요. 어, 지금 세 각의 크기가 똑같은 직각삼각형이라고 한다면 빗변분의 밑변, 밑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높이의 값, 즉 그 세 변 중에서 두 변의 길이의 비의 값이 계속 일정하게 유지가 된다라는 거야. 자, 이 값들을 뭐라 그러냐면 통틀어서 이게 바로 삼각비예요. 삼각비. 네, 그러면 이 삼각비들의 용어들이 있거든? 어, 이 친구는 무엇이라 그러고 이 친구는 무엇이라 그러고 이 친구는 무엇이라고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고요. 각각의 삼각비의 값 한번 직접 구해보도록 할게요. 네, 앞에서 살짝 삼각비가 무엇인지 대략적인 소개를 했고요. 그럼 우리 직각삼각형에서 음, 각각의 그 삼각비의 명칭과 위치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요. 직각을 오른쪽에다가 두고 각 A를 왼쪽에 두게 되면 에이비가 밑변이 되고 비씨가 높이가 되고 에이씨가 빗변이 되겠지. 그치? 자, 여기서 빗변과 높이의 길이의 비의 값, 그 다음 빗변과 밑변의 길이의 비의 값, 밑변과 높이의 길이의 비의 값. 이 친구들이 다 명칭이 있어. 그 명칭을 무엇이라 그러냐면 각각 차례대로 사인, 코사인, 탄젠트라고 해줍니다. 사인, 코사인, 탄젠트. 사인은요, 요렇게 쓰고요. 코사인은요, 요렇게 쓰고요. 탄젠트는요, 탄젠트 요렇게 써주죠. 네. 그래서 우리가 문제 풀 때는 이 영어를, 그 단어를 다 쓰진 않아. 음, 이따가 간략하게 약자로 어느 정도만 쓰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 자, 그럼 일단은 각각의 각 A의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대해서 조금만 더 자세히 보도록 하자. 자, 일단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요. 각각의 변의 길이의 비를 보도, 길이를 음, 문자로 나타내도록 할게요. 각 C의 대변 small c, 각 A의 대변 small a, 각 B의 대변 small b 이렇게 해줄게. 자, 그렇게 되면 각 A의 사인 값은 무엇이라고 했어? B변분의 높이. 아, 그러면 B분의 A 값이 바로 각 A의 사인 값 되겠구나. 그쵸? 자, 그 다음에요. 코사인, 음, 각 A의 코사인 값은 뭐라 그랬죠? B변분의 밑변, B변분의 밑변, B분의 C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각 A의 탄젠트 값은요. 밑변분의 높이, 음, 밑변분의 높이 하면 C분의 A 이렇게 되겠구나. 그쵸? 어, 너무 어지러워요. <laughs> 그쵸? 어, 조금만 더 쉽게 음, 암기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주도록 할게. 어, 방금 말했지만 사인. 자, 사인은요. 우리 문제 풀 때요. 여기, 여기 요렇게만 써줘요. 그 다음에 코사인도 앞에 세 글자만. 그 다음에 탄젠트도 앞에 세 글자만 이렇게 써주도록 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여기 맨 앞에 S는요. 필기체로 이렇게 쓰거든. 자, 그러면 사인의 위치 어떻게 가냐면, 자, 각 A의 사인이잖아. A로부터 시작해서 S를 그려주면 돼. 이렇게 그릴 수 있죠. 네. 이쿠. 그러면 아, 빗변분의 높이구나. 그 다음에 각 A의 코사인 빗변분의 밑변이구나. 탄젠트 T를 그리는 거야. 밑변분의 높이구나. 이렇게. 그렇게 되면 어, 빗변분의 높이, 밑변분의 밑, 빗변분의 밑변 이렇게 외우는 것보다는 조금 더 쉽게 접근을 해줄 수가 있겠죠. 네. 자, 여러분들 삼각비 오늘 새로운 용어들 배웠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 음, 조금 개념이 아직은 정립이 안 될 수 있어요. 개념 확인 필수 예제 문제 우리가 같이 풀 건데요. 자, 선생님하고 같이 필수 예제 일 번, 필수 예제 이 번 풀면서 다시 한번 조금 더 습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제 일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주어져 있고요. 각 변의 길이가 주, 숫자로 딱 나와 있네. 그치? 자, 그러면 사인 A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사인 A는, 어, 사인 A, 어, 요렇게 놔둘 수가 있겠네. 이렇게 그리면 되죠. 빗변분의 높이 해서 오분의 삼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에요. 코사인 A래요.
코사인 A는 위치가 요렇게 가죠. 뭘까요? <laughs> 여러분들이 교재에 쓰세요. 자, 그 다음에 탄젠트 A. 탄젠트 A 이렇게 가죠. T. 뭘까요? 네, 여러분들이 쓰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봐봐. 사인 C래. 이번에는 기준각을 C로 둔 거거든. 어, 이게 무엇인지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음, 바로 요 그림에서 잘 안 되면 그림을 직접 다시 그려. 자, 이렇게 하는 거야. 각 B는 오른쪽에 위치하고요. C를 이 위치에 놔둬. 그럼 여기가 A가 되겠죠. 빗변의 길이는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데 이렇게 놔두게 되면 밑변하고 높이의 위치가 바뀌게 되는 거거든. 그치? 그러면 삼각비의 값도 당연히 달라지게 되겠죠. 그쵸? 같은 삼각형이라고 할지라도 기준각을 무엇으로 두느냐에 따라서 삼각비의 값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비씨 사이즈가 삼, 에이비 사이즈가 사 됐죠? 자, 그러면 사인 C 갑니다. 어떻게 돼요? 사인. 그러면 오분의 사. 코사인 C, 탄젠트 C, 아이쿠, 이거 C지? 여러분들 몫으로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서 예제 일 번 완성을 해주시면 돼요. 다음 예제 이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제 이 번 보도록 할게요. 어, 오른쪽 그림에 대하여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선분을 쓰시오 라고 되어 있다. 음, 네, 기준각에 대한 각 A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인 거거든요. 선생님이 사인 A만 좀 보여주도록 할 거야. 자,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 어, 여기 직각에다가, 직각에서 대변에다가 수선을 내렸어요. 그렇게 되면 왼쪽에 직각삼각형 또 오른쪽에 직각삼각형 만들어지게 되거든. 자, 먼저 가장 큰 직각삼각형 에이비씨 보자. 한 각을 동그라미라 그러고 한 각을 X라 그럴게. 여긴 직각이니까 동그라미랑 X랑은 몇 도? 구십 도. 자, 그 다음에요. 여기 왼쪽에요. 밑에 만들어진 직각삼각형. 어, 위치가 잘못 표시되어 있네요. 음. 자, 여기서 보시면 여기 직각이니까 여기 동그라미야. 그럼 나머지 여기 한각 X라고 표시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제일 작은 직각삼각형, 얘도 직각이야. 맨 처음에 여기 X라고 표시했으니까 유각은 동그라미라고 표시가 되겠죠. 그럼 결국은 뭐냐면 가장 큰 직각삼각형, 중간 크기, 제일 작은 크기 직각삼각형 세 개가 다 에이에이 닮음이에요. 자, 그러면 있잖아. 이게 중간 크기 직각삼각형 요렇게, 제일 작은 직각삼각형 요렇게 어, 선생님이 다시 그려놨어. 이 각이 동그라미가 되고 X가 되고 동그라미가 되고 X가 되고 됐죠?
자, 그러면 각 A에 대한 사인값 한번 보도록 하자. 이 큰 직각삼각형에서 빗변분의 높이. 음흠, 어떻게 돼요? 에이씨, 선분 에이씨분의 선분 비씨 되겠구나. 그쵸? 자, 그 다음에요. 어, 요 각 A가 이 중간 크기 직각삼각형에서도 적용될 수가 있잖아. 그치? 응. 그러면 각 A에 대한 사인 값은 요렇게 가니까 아하, 뭐라고요? 선분 에이비분의 선분 비디 되겠구나. 그쵸? 자, 그 다음에 제일 작은 직각삼각형에서도 보시면 직각, 동그라미, X 이렇게 다 갖고 있어. 자, 그러면 여기서 또 각 A에 대한 사인 값은 이렇게 어허, 비씨분의 비씨분의 씨디 이렇게 되겠네요. 비씨분의 씨디 됐죠? 그쵸? 네, 그래서 음, 이렇게 직각삼각형 안에 닮음인 직각삼각형들이 있잖아요. 네, 그랬을 때도 삼각비의 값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 많이 연습을 해보도록 하세요. 예제 이 번에 빈칸 여러분들 채워놓으시고요. 어, 이 번 코사인 A, 탄젠트 A까지, 탄젠트 A까지 여러분들 힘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 페이지 보도록 할게요. 어, 특수한 각의 이제 삼각비의 값에 대해서 보도록 할 거거든. 여기서부터 이제 암기가 들어가. 근데 처음부터 무턱대고 막 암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 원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직각이고 사십오 도, 사십오 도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두 변의 길이가 같죠. 밑변하고 높이를 일, 일이라고 두게 되면 여기 빗변의 값은 음, 빗변의 길이는 어떻게 되나요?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루트 밑변의 제곱 플러스 밑변의 제곱하니까 루트 이라고 하는 값이 나오게 되네요. 루트 이 됐죠? 네, 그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볼게요. 여기 정삼각형이야. 그러면 여기 육십 도, 육십 도, 육십 도 이렇게 될 거잖아. 그치? 어, 한 변의 길이를 이라고 이렇게 둘게요. 자, 이라고 해놓고 있잖아. 여기서 대변에다가 수선 이렇게 내려서 반으로 뚝 자를 거야. 그러면 보자. 요거 날려버릴게. 그럼 반 잘랐으니까 여기 밑변은 길이가 일 되겠죠. 그쵸? 그럼 어, 높이는 얼마일까? 자, 요 높이도요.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빗변의 길이의 제곱에서 밑변의 길이의 제곱을 빼고 루트 씌워주면 되니까 루트 삼이라고 나오게 되네요. 그쵸? 네, 이 길이가 얼마라고요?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쵸? 자, 그러면 봐라. 요 삼각형을 조금 돌릴게. 이렇게.
여기를 삼십 도로 두고요. 여기를 육십 도로 둘게요. 네. 자, 그렇게 되면 음, 이 길이는 빗변의 길이는 이로 역시 똑같고요. 밑변이 루트 삼 될 거고 높이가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자, 요렇게 놓고 이제 우리 삼십, 네, 이렇게 놓고요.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에 대한 삼각비의 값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 거거든요. 자, 삼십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에 대한 삼각비, 즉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삼십 도에 대한 사인 값 이 삼각형 찾아볼게. 그러면 사인 이렇게 가죠. 얼마예요? 이분의 일. 그쵸? 자, 그 다음에 코사인 값은요, 요렇게 가죠. 얼마예요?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가게 되죠. 그쵸? 자, 그 다음에 탄젠트 값은요, 이렇게 가죠. 루트 삼분의 일. 유리화해주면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요. 이제 사십오 도 가보자. 요 삼각형 가야 되겠네요. 사십오 도에서 사인 값, 빗변분의 높이, 루트 이분의 일, 유리화하면 이분의 루트 이. 그쵸? 네, 그 다음에요. 코사인 값은요, 요렇게 루트 이분의 일, 즉 이분의 루트 이 요렇게 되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탄젠트 값은요, 밑변분의 높이 일분의 일, 그냥 일 되겠네요. 네, 이제 육십 도 하나 남았습니다. 이 삼각형 보면 되겠다. 자, 사인 값, 빗변분의 높이 얼마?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값, 빗변분의 밑변 이분의 일. 그쵸? 자, 그 다음에요. 탄젠트 값, 밑변분의 높이 일분의 루트 삼에서 루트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쵸? 네, 여러분들, 음, 요 표 암기해 주셔야 돼요. <laughs> 네. 지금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에 대한 삼각비의 값들을 선생님이 어떠한 원리로 나왔는지 직접 직각삼각형 그려서 한번 보여줬거든요. 여러분들이 직접 이 직각삼각형을 그리시고 그 다음에 아, 각 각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이렇게 나오는구나 반드시 먼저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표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요, 다음 시간에 등원을 할 때 테스트를 보도록 할 거야. 네, 그러니까 반드시 꼭 암기를 해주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음, 예제 삼 번하고 예제 사 번은 여러분들이 숙제로 풀어오도록 하겠습니다.